치어리더 박기량이 충격적인 재무 상태를 공개했다. 6일 방송된 KBS ETV 예능 사장님 귀는 당나귀귀, 이하 당나귀귀 276회에서는 박기량이 김숙과 함께 새로운 집을 찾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박기량은 집값과 세상 물정을 잘 모른다. 숙이 언니가 집 관련 프로그램을 하셔서 조언을 구했다고 말했다. 하지만 박기량은 자신의 재정 상태를 전혀 모르고 있어 난관에 부딪혔다. 이에 김숙은 일단 재무 상담을 받자며 김경필 재무사를 찾아갔다. 김경필 재무사가 박기량에게 요즘 평균 소득을 묻자 박기량은 지난달에 600만 원을 벌었다. 그런데 프리랜서인 만큼 일이 줄어들 때는 수입도 줄어든다고 털어놨다. 박기량의 총 293만 원이었다. 버는 돈의 절반 정도가 고정 지출이라는 말에 박명수는 적금 드는 것 아니겠냐고 했지만 월세 165만 원, 보험료 99만 원, 통신비 14만 원, 가스수도 15만 원 등으로 적금은 전혀 들고 있지 않았다. 이에 박명수는 미래에 대한 계획이 없냐, 60만 믿냐며 경악했고 김숙 역시 고정비 중에 적금이 0원인 건 심각하다며 깜짝 놀랐다. 박기량은 코로나19 터졌을 때 갑자기 일이 뚝 끊긴 바람에 적금을 깨고 모아놓은 돈으로 생활을 했다고 해명했다. 변동 지출에서도 문제가 있었다. 식비가 무려 120만 원을 차지했고 쇼핑비 60만 원, 주유비 25만 원, 택시비 15만 원, 의약품 35만 원, 생필품 60만 원까지 박기량의 총지출은 608만 원으로 계산됐다. 박명수는 연고를 얼마나 바르길래라고 탄식했고 김경필 재무사는 그냥 버는 거 다 쓴다. 단 한 푼의 저축도 없이 다 쓰고 있다는 게 큰 문제라고 꼬집었다. 박기량은 특히 술값과 택시비, 대리비 등 술자리로 인한 지출이 많았다. 김경필 트레이너는 술이 파생 소비의 종합예술 수준이라며 계산병 중증이다. 술과 계산병을 줄여야 한다. 미래의 나를 위해 아껴야 한다고 조언했다. 이를 듣던 김숙은 전현무씨도 지인들에게 저렇게는 안 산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